지뢰방으로 여기 스킬 보여드릴게요. 아기화살, 흐르는 그림자, 정신집중, 앙심, 소멸가루, 그림자 밝기, 전술적 우위, 어둠 추적자, 피해복수, 기민함입니다. 그리고 카나이함은 새벽, 도굴꾼 바지, 왕실관이 반지고요. 목걸이부터 보여드릴게요. 이제 좀 견고하게 세팅이 갖춰지고 있어요. 어깨가 왜 이게 들어가 있지? 일단은 끼고 있었으니까 이걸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세팅을 했습니다. 칼자사는 지금 바지만 돼 있어요. 요것만. 노포는 원래 광분이 달린 걸 쓰다가 뭐 이속 공속이 올라가면서 딜 좀 집중도 잘 안되고 자원도 너무 빨리 마르고 해가지고 버렸습니다. 그래서 그냥 피해 100% 붙은 걸로 쓰고 있어요. 다른 옵션은 다 쓰잘데기 없는 거죠. 뭐 졸업 옵션은 아시겠지만 새벽 65% 혹은 그 발라의 유증 옵션, 난사투사체 관통 옵션, 그거 있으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지속기술은 약자도태, 공술, 매복, 그리고 마비덧, 기민함, 뭐 요 정도가 있으면 졸업이라고 봐도 괜찮겠네요. 전설보석은 단순성, 태극, 갇힌 자의 파멸로 세팅을 했고요. 현재 제감이 39.99%입니다. 그리고 용병 보여드릴게요. 거의 다 맞췄거든요. 24,920, 9.98%입니다. 목걸이부터 보여드릴게요. 아이템 뭐 한 부위만 그대로 맞추면, 그래서 지능 땡겨주면은 충분히 가능하겠죠. 아니면 갑옷만 홈 3개짜리 구해가지고 박아만 줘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죽지 않음이고요. 헬퍼는 1번 100, 2번 100, 3번 3500, 4번 4800입니다. 이제 뭐 무지성 파밍할 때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정복자 포인트 이렇게 찍어줬습니다. 오늘 안에 나오겠죠? 발리스타. 근데 진짜 오랜만에 무지성 파밍하는 것 같아요. 멍하니.
그럼 한꺼번에 보고 있습니다. 매봉 눈보라 듣겠습니다. 요, 축하드립니다. 매봉 눈보라. 전설 옵션은 뭐야? 전설 옵션은 뭐 붙었어요? 투사체인가? 난사 투사체 붙였어요. 한이 영감님 어서 오시고요.
아직 안 되겠군요. 널 돕고 싶군요.
멕시코에 사시는 분이어가지고 그런 거예요. 멕시코.
아직 안 되겠.
네, 해외분들 되게 많이 계세요. 일본 계신 분도 계시고,
아직 부족한가?
러시아 사는 변태도 한 명 있고, 러시아 변태. 근데 이제 저희 방에 들어오진 못하겠죠.
아직 안 되겠.
미국 사시는 분들도 계시고, 캐나다, 어디야, 저기, 맨해튼도 계시고요. 되게 많이 계세요.
내 두려움이 보인다. 아직 안 되겠.
발라학사는 이제 못 쓰나요? 아, 다발학사는 이제 못 쓰나요? 네, 다발은 못 씁니다. 다발은 근데 쓰셔도 돼요. 쓰셔도 되는데 가성비가 너무 안 좋아서 단지 이제 추천을 안 해드리는 것 뿐이죠. 이번에 다발학사도 강력해지긴 했죠. 예전보다 많이 강력해졌는데 공포에다 그 활을 쓰면 더 강력하니.
다쳤어.
노포다. 영상 조회하실 때 또 문의를 많이들 해주시는데, 영상이 이제 앞으로 꾸준하게 엄청 많은 영상이 업로드가 될 거예요. 그래서 영상 검색하실 때는 여기 있는 돋보기를 클릭하셔서 크딜 악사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크딜 악사 세팅이 다 나오고요. 근데 23시즌 것도 나오죠. 그러면은 크딜 악사 24라고 검색을 하시면 24시즌 것만 준비가 돼서 이렇게 나옵니다. 그죠? 그러니까 크딜 악사 24 혹은 크딜 법사 24 이런 식으로 돋보기에서 크딜 24라고 검색을 하시면 24시즌 모든 영상을 여기서 간단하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